근데 뭐 최대 마피아가 3명이어도 3명이 안 될 수도 있지.
계좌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최대가 셋이니까.
아무것도 없어 능력도.
신분 절도범 있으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애매하네.
저쪽이구만.
와, 3인 마피아 겁나 재밌겠다. <laughs>
<gasps>
겁나 재밌겠다.
할게요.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무섭다고.
야, 8명 중에 3명이 마피아야.
상자 한 명만 도와주세요.
저요, 저요. 자.
집 왼쪽.
한 명.
가고 있어.
한 명 더요, 한 명 더. 안녕하십님 여기. 아, 석지자스님 여기.
가고 있어.
밑에. 아니 바로 S, 바로 S.
밑에.
바로 S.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하죠? 같이 하죠.
아, 개꿀.
아, 뭐. <laughs>
근데 이거를 살리라고 하는데 어떻게?
그거 알기로는 시체에 있어야 한다던데? 전판.
시체 심장.
심장이요? 아, 그러면 마피아가 심장을 떼면 못 살리는 거예요? 그 와중에도?
그쵸.
뭐야, 완전 범죄가 필요한 거네.
쭉.
아, 그래픽 깨진다는 게 이거구나. 근데 난 그래픽 깨지는 거 뭐 그렇게 신경 안 쓰이는데?
좀 짜증나요, 살짝. <laughs> 계속 그러면은.
인연이 그래픽 어떻게 깨지는데 나는 화면이 거의 안 보였어.
아, 이게 조금씩 깨지는 거 이거 저 뭔지 알아요. 왜냐면 몬헌에서 겪어봐가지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안 보였어.
그거랑은 좀
아, 이게 점점 심해질 거예요. 저도 아는데. 만약에 진행되다가 너무 심해지면 저는 게임 못하는 거죠, 뭐. 이거 네.
뭐야, 누구 싸우는데?
맞는 말이죠.
싸우는 거 아니에요. 저분 자해공가 했어요.
뭐 솔직히
지금 필요한 게 뭐?
나는 없어.
안 보이네요.
연료통
뭐 필요해요?
연료 전자부.
연료랑 전자부품 오케이.
연료랑 전자부품.
근데 이거 서로 그 할 걸 챙겨야 되지 않을까요?
이 능력이요. 죽이면은 부활시키면은 그 사람 우리 편 되는 거예요.
어? 나이스. 확인. 죽이면 바로 얘기할게요.
해야 되는데.
네. 확인.
아, 근데 능력 재밌다.
돌 좀 보신 분?
그쵸?
돌 여기 위에 있다.
근데 상대편
없어요, 돌이.
돌이 안 보여요.
과학자
하나 만들고 싶은데.
아, 그럼 우린 죽으면 안 되네요.
여긴 다
시민 과학자가 마피아 죽인 다음에 살리면은 시민이 돼요.
누구예요? 아, 네 맞아요. 저예요.
아, 세 명이니까 그런 식으로도 되는구나. 재밌다.
마피아 3명이에요?
네, 마피아 3명이에요.
나머지 한 명 누구예요?
무르범님.
오케이.
무르범님 L 컨트롤 누르면 되는 거 아시겠지? 대답이 없으시네.
무전기 끼고 있으실 텐데.
무전기 빼셨나? 아까까지는 대답을 하셨는데 왜 지금은 대답을 안 하시지? 설마 시작하자마자 죽었을 리는 없고.
벌써요?
그러니까요. 갑자기 대답이 없으시네. 게임 초반에는 대답하셨는데 막 자기 마피아라고. 뭐지?
아니요, 닫혀있어요.
뭐 창고에 돌만 가득한데요?
온기가 없어서.
네?
제 쪽에
창고에 한 8개 있는데?
무전기 버린 거 아니에요?
지금 무르범님 시민분들이랑 같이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그 창고에 지금 장비 제가 다 넣어놓을게요.
아, 무르범님 혹시 그거 모르시나? 무전기로 대화할 때는 다른 사람들한테 말이 안 들려요.
아파.
조심 조심.
파란색 무전기 죽었다.
전자품 제가 한 개.
무르범님 파란색 무전기 갖고 계셔요?
이거 나무랑 돌이랑 해서 만들면 되지 않나?
확인.
나는 체력 좀 하고.
이거 잡아요, 이거 잡아요.
술록 잡는 소리가 들린다.
오케이 오케이.
저거 뭐야, 연료통을 모아야 될 것 같아.
한 마리씩.
오케이, 침착 침착.
아, 시선 철저.
나이스.
나이스. 이지. 갑시다.
방금 그 시체 가져올게요.
연료통 8개, 8개 필요해, 8개. 오, 깜짝아.
연료 3개 가서 넣을게요.
다 챙기셨네.
한 개 남았어요.
가죽 하나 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혹시 가까이 계신 분? 여기 혹시 가까이 계신 분?
왜요? 거기 산장 근처에요 지금.
가죽 하나만 주실래요? 선생님, 이거 왜 가져가요?
어우, 이제, 죄송해요.
여기 동쪽으로 그거 있어요.
어떤 거요? 어떤 거요?
같이 가실 분.
저요.
어디야?
연료 끝?
무르범님 저랑 같이 가요.
네.
나무랑 돌 하나만 있으면 만들 수 있네요.
이 배낭?
두 명이면 되나?
가요. 가요.
이거 잠깐만, 이한님.
네네네.
이한님.
네.
저 잠깐만 따라와 주세요.
왜요? 무르범님이랑 같이 가야 되는데.
어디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두 명이야?
무르범님만 괜찮으면 같이 가요.
갑니다.
같이 가요.
필요한데 도와주세요.
예예예.
네네.
저희 5명이나 가는 거예요?
<laughs> 5명 간대.
뭐 한다고?
오버밸런스인데?
저 무서운데 왜 이러세요? 뭐야, 열려있네.
아니 왜 이러냐뇨. 본인이 도와달라 하셨잖아요.
열려있어, 이거
저희는 따로 갈라 했는데.
그 왜 이렇게 많이 오세요? 나 한 명만 있으면 됐는데?
나나님이 굳이 절 부르셨잖아요. 저는 물범님이랑 같이 갈라 했는데.
여기서 가까운데 그거 벙커
데리고 가는 이유.
능력 써볼게요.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이거 열어주세요. 오케이 열어요.
안 되네 이거.
열어십시오.
개구대기네.
이건가 보다.
저 지금 곰한테 죽을 뻔했어요.
곰이요?
곰?
그러면 다른 데도 가봅시다.
곰이 어딨어?
와, 무전기다.
밑에 구조 그거. 뭐예요? 파란 색깔?
아, 내가 여는 거지?
아, 나 인벤이 없다.
무전기, 무전기.
파란색 무전기 하나 드릴게요. 네, 무전기.
저 파란 거. 인벤 방금 치웠어요. 뭐야?
오케이, 오케이.
못 주나요?
아까 그 제가 말했던 거는 산장에서 그냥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잠깐만, 곰소리인데?
뭐야, 곰소리 뭐야? 여기에 덫을 깔고 덫을, 아 잠깐만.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아니?
아, 야, 야.
Kiting.
죄송해요. 죄송해요.
여기 더 있어요. 여기 더 있어요. 여기 더, 여기 더, 여기 더.
죄송한 게 맞는 건가?
아니, 진짜로. 아, 살다 죽는다.
오케이, 공컷.
아, 내가 왜
더 풀어줄게요. 풀어줄게.
야, 야, 잠깐만.
오케이, 풀었어. 엥? 아, 더 끝났어.
뭐
더 끝났어. 아, 이거 풀어줘야 돼. <laughs>
아니 설마 이거 잡겠다고 더 설치한 걸 내가 밟은 거예요 지금?
네.
아, 죄송해요. 아까 걸릴 줄 알고 깔았는데.
그렇구만.
아씨, 너무 웃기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주
뭐 기계 부품이나 이런 거 필요한 거
잠깐만.
모닥불 키트 오.
그 총알 키트 먹으신 분?
어, 뭐야, 아이씨, 이거 설치였잖아. 버리는 게 아니라. 더 조심.
이거를
그 총알도 먹으신 분 있어요? 총기 부품.
총기 부품이요?
무전기 쓰고 있어요?
비우고.
네네, 쓰고 있어요. 근데 무르범님 쓰시는지는 모르겠네요.
내가 하나 먹었는데.
여기 자리 안에 있어요?
안 쓰고 계신 것 같고 지금 다른 분들 막 무전기 파란색, 노란색 막 하나씩 쓴다고 하거든요.
하나만 너무 너무 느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저는 안 먹었습니다.
난난이 어디?
SJ 안 먹었습니다.
저 집으로 복귀할게요, 집으로.
난난님 어디 갔어?
SJ 복귀합니다.
거기 더 조심. <laughs> 반지 원정대래.
반지?
반지 원정대?
물범님 이거 듣고 있으면 석지저스님 죽여야 돼요 저희. 안녕하슈님. 안 두고 계시네. 어떡하지?
아래쪽에 없어요?
가자 가자 가자.
안 두고 계시네.
관측소 찾아야 되는데 이거 어딘지 모르잖아.
어떡하냐. 마피아가 3명인데 1명이 없어.
아이고야.
<laughs> 어떡하냐. 안녕하슈님이랑 저희 단 셋이 있었는데 단둘이. 아, 아깝다. 혼자서 못 죽이는데. 저 추워요. 저 추워서 갈게요. 스페이스바를 안 눌렀네. 저 추워서 집에 갈게요.
가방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가죽 드림.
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한 장 들어가고.
그거 음식 먹어도 체력이 차네요.
요리부터 해.
네, 음식 먹을 때 원래 체력 차요.
일단 차를 한번 채우고.
몰랐지?
어.
물범님.
밥 먹고.
물범님, 무전기 있으셔요?
네.
아, 있다고.
무슨 색 있으셔요? 왜냐면 지금 저 아까 달라고 했는데 안 주셔가지고.
파란색 있는데?
파란 색깔? 오케이 오케이. 저도 파란 색깔. 저 꺼낼래요. 꺼내주시거나 저 꺼낼래요.
<laughs>
오케이, 파란 색깔 획득. 저 파란 색깔 무전기 찾았어요.
오케이.
여기는 모르겠어요.
방향 아니라고 하셨나요?
미안해, 왠지 아까 똑같은 위치일 것 같은 느낌이.
아까 N으로 출발하신 분들은 있는데.
아, 그래요? 파란 색깔 무전기 쓰시는 분.
안녕하세요.
SJ 파란색
무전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은 무전기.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로 가지?
여기 3명 있다. 이거.
아, 맞다. 이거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게
오, 좋아 좋아.
아, 이거 오케이.
어?
어? 뭐야?
오잉?
뭐야? 오잉?
아, 뭐야? 아, 마피아가 함정 설치했나봐.
뭐야?
씨.
여기 북쪽에 곰 있는 거 보니까
함정이에요, 이거?
네, 갑자기 연기 나잖아요.
고장나.
아, 마피아.
뭐임?
마피아임.
전선 보이면은 따라가면 되긴 할 거거든요.
아, 보임.
요즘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가까운 데서
S는 전선도 없어요.
맞아요. N쪽이에요.
N쪽이래요. N쪽 가요.
위쪽 한번 가봅시다. 위쪽.
N쪽 맞아요.
이쪽이요?
N쪽이야, N쪽이야.
네, 위쪽.
아니, 이거 소통이 안 되니까 죽일 수가 없네.
아이콘 떴거든요.
제가 무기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단둘이 있는 상황이 이렇게나 많은데 죽일 수가 없어.
같이 다닐까요?
제가 계속 무르범님이랑 다녔는데 무르범님이 안 들으시네. 우선은 헤어질게요. 추이 좀 확인하고.
확인. 이 근처에 지금 곰이랑 싸우고 있는데 한번 어부지리 노려볼게요.
여보세요. 라트님도 혹시 파란 색깔이세요?
살려주세요. N쪽에 지금 곰 있어요.
네, 파란색이에요. 지금 바로 갈게요.
네.
이것도 열 수 있나?
N으로 다 같이 가시죠. N 쪽으로.
여기다. 아, 다 산장 가는 게 너무 어려워. <laughs>
맞아. 저 표지판 너무 대충 꽂아놓은 것 같아.
너무 길치예요, 진짜. 완전 길치예요, 진짜.
무르범님 어디 계세요?
저 기계 폐품 6개랑 전자 폐품 6개랑 그거 기름통 6개 있어야 돼.
무르범님은 거의 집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산장 바로 앞에.
아,
현재 무르범님 저랑 같이 산장에 있습니다.
오케이, 확인. 아까 무르범님 같이 계셨는데 사라져가지고. 아니, 이거 빼박인데? 지겠는데?
한번 해보죠.
무기 부품이 너무 안 나오는데요, 지금.
아, 듣고 계셨구나.
계속 번갈아 가면서 계속 엿듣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엿듣는 건 좋은데 저희 단둘이 있었을 때 한 명씩 죽일 수 있었는데. <laughs> 저 무전기를 못 들으셨어. 저 배신자 구호물품 보는 중.
지금 석지저스님 혼자 계속 다니시고 계시거든요.
저 파란 색깔 무전기 버릴게요. 파란 색깔 무전기 버리고 저 총 2개 주웠거든요.
지금 난나님 공격하다가 도망갔어요. 난나님. 아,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난나님 잡아야
난나님 어딨어요?
지금 N방향.
오케이.
N방향에서 NW에서 지금 중앙으로 뛰고 있어요. 중앙, 중앙. 현재 중앙.
오케이, 저 중앙으로 가는 중. 집으로 가는 중. 아무도 없나요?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나요?
어?
아무도 없나요?
혼자서 굶주려야지 내가 사람을 죽였냐?
무기 엄청나게 챙기셨어요. 난나님이 총 엄청나게 챙겼어요 지금.
어디, 어디, 어디?
총이 없는데 뭐 총을 땡겨!
뭐가?
이거
뭐가?
아니 총 부품.
풀 돈 거 같은.
총 부품 2개밖에 없구만.
거기 시체들 막 쌓여 있었잖아요. 그거 다 어떻게 잡은 거예요?
여기 이거 풀 돈 거 같아요.
아유 씨발짜.
이거
일단 아무도 못 믿어.
돈 거 같아요, 아까.
잡았다고. 그렇게 많은 거 혼자 다 잡았다고요?
난나님이 사람들이랑 같이 계신데.
너 먹을 거 좀 줄 수 있으면 먹을 거 줄 수 있어요, 야님? 저.
난나님 엄청 단단해.
저도 지금 추위부터 해결하려고 온 거라.
한탄 3발 맞췄는데 안 죽었어.
아, 지금 제가 총 드릴까요? 어차피 쏘셨으면.
아니요, 저 쏘는 척하면서 같이 쏴버려요.
아, 따라오지 마요. 왜 따라와?
아, 난나님 너무 의심. 알았어요,
난나님 왜요?
의심스러운 거 내 면상에 총을 쏜 당신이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총 쏘셨어요?
예.
몰라요. 제 면상에 총 쏜다는.
아니 혼자 다 죽었다니까요, 혼자.
아니, 아니, 딱 써, 딱 써, 딱 대.
여기 뭐 이렇게 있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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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어.
에?
뭐야, 와, 왜, 나빴네, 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Good.
나이스.
확인. 난나님 죽였어요. 근데 난나님 파란 무전기로 뭔가 얘기하셨을 것 같은데. 그쵸? 파란,
일단 심장은 제가 먹었거든요.
예, 예.
이거 잠깐 느낌표 뜬 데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아, 저거 발전소인데? 아이씨.
아니요, 발전소 제가 부셨어요. 네, 제가 부셨고, 그것보다 지금 또 무르범님이 파란 색깔 쓰시나 본데? <laughs> 대화가 안 되는 거 보니까.
이거 진실의 실험실을 찾으면은, 혈청 실험실 찾으면 이거 난난이 부활시킬 수 있어요.
잠깐, 이거 타볼게요, 저희.
우리 거로.
어차피 2로 갈 거면.
오케이.
여기 잠수함 통행로예요. 이거 뭐 있네? 고쳤다. 가야 된다.
난난이 좀만 기다려요. 살려줄게.
이거 고치러 가야 돼.
탈출 차량 나왔는데.
그러게요. 이거 부실 수 있나? 이 상황에서?
달려 달려 달려.
기기기기기기! 물범님, 저거 죽여야 돼요, 수인님. 달달님 죽여야 돼요.
왠지 발전소를 누가
물범님이 안 듣고 계셔.
저는 발전소 쪽으로 뛸게요.
부셔놓을 것 같아가지고
네, 저 지금 물범님이랑
빨리 그냥.
수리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지.
같이 있어요.
확인. 발전소로 갈게요, 저는.
오케이, 오케이. 발전소 부셔주세요. 물범님!
에!
뭐야, 물범님 뭐야? 태희님, 물범님 죽여야 돼요. 달달님?
네, 알고 있어요.
죽여야 돼. 아니, 저 총 갖고 있어요.
근데 제
좀 멈춰봐요.
이.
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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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같이 죽여.
이. 이. 아!
이렇게 나이스.
<laughs> 미리 탑승. 혹시 모르니까 미리 탑승.
아, 왜 이렇게 소통이 안 됐어요?
아, 무기를 못 만들어가지고.
아니, 그니까 제가 무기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빨간 무전기를 안 쓰시면 소통이 안 돼.
발전소가 안 보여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희 입구 지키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무르범님이랑 저랑 입구 지키고 있거든요. 이거 저희 소리만 안 들리게 딱 이쯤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딱 이쯤. 어? 고쳐졌는데? 아, 됐다. 나이스, 나이스. 부실 수 있네.
제가 잘못 눌렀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발전소도 마저 부시면 될 듯?
문 다시 닫혔나요?
네, 아니요. 탈출 차량은 이미 대기예요.
문도 열렸고요.
예. 그러니까 아마 그 뒤늦게 못하는 사람들 막으려는 것 같은데. 그럼 저희는 입구 지키는 게 맞아요. 우선 부실 건 다 부시고. 부시는 거는 맡길게요. 저희가 입구.
여기 한 명 왔어요. 여기 한 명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드세요, 이거. 이거. 고쳐졌는데?
네, 고치러 올라갔어요.
다들 빨리 와.
빨리 와, 탈출 차량. 제발 탈출 차량으로 빨리 와.
아, 아깝다. 진실의 혈청 해봤는데.
찾으셨어요?
못 찾았어요.
아,
그거 찾으면은, 아, 이거 난나님은 우리 편으로 만들 수 있는데.
내 목소리가 들리면
그러니까. 아, 아깝다.
지키고 있는 사람 2명 조심해.
이거 밑에가 문 여는 거였나? 이게 저희 소리를 들려주면 안 돼서 무전기로 얘기해야 돼.
지금
아, 죽었네?
도착한 것 같은데요, 다들?
왜요?
다들 지금 도착했어요.
아, 저 이거 좀 부족해요, 지금.
이거 파밍.
템이 기본적으로.
어디 도착했어요?
탈출 발전 여기 탈출 차량 쪽.
정말
아, 3명이야.
이거 손으로 죽여, 손으로.
어.
이거 손으로 죽여요, 손으로. 하나 까오.
안 되겠다.
손으로 죽여, 손으로. 안녕하쇼! 안녕하쇼!
그냥 뛰어.
아씨, 놓쳤다. 아니야, 저거 탈 수 있어, 탈 수 있어.
야, 생존자 전용 뭐야? Wow! Wow! Wow!
총다. 이거 죽여, 죽여!
오우, 쉣!
이거 죽여! 죽여! 나이스!
아우, 쉣! 아우.
나머지 싹 죽여.
오케이.
싹 죽여, 싹 죽여, 싹 죽여.
안 돼.
싹 죽여, 싹 죽여.
아, 진짜 너무하네.
싹 죽여, 이거 싹 죽여버려, 이거.
아니, 신분을 못 뺏어서 못 타.
<laughs>
아, 이게 뭐야.
괜찮아, 생존자가 이겼어.
왜 시체가 없겠어요? 다 여기서 죽었으니까.
아, 시체가 없어.
<laughs> 당연히 없죠.
생존자
이거 한번 부활 한번 해볼까요?
나이스.
아, 다 죽이면 끝난 거구나. 아.
까비.
생존자가 나갔어요. 생존자가.
이겼어요. 이겼어요.
예,
야,
이럴 수가.
이겼다.
에이씨.
아, 셋이라는 거 생각을 안 했.
아, 배신자
이럴 수가.
바로 3명이 나오네.
너무 힘들다, 씨.
아, 근데 솔직히 세 명이긴 세 명이었는데 <laughs> 소통이 안 됐어요, 저희.
대박이다. 뭐야, 잉야님이 물범 시켰어. 실화야? <laughs>
네?
아,
추방했어요?
이거 아니
이거
셋이다가 신분 탈취자까지 했으니까.
더 잘 거예요.
어디요?
생존자 탈출해가지고
저 추방한 적 없는데?
생존자 어떻게 탈출했어?
빵 당하게 만들기.
한 명 들어가 있었나?
네,
레전드네.
네, 한 명 들어가 있었어.
저 들어가 있었어요. 저 들어가 있었어요.
아니 그게 제가 막자니까 통신이 안 돼가지고 못 막았어요. <laughs>
아.
아하.
제가
아니, 무르범님을
아니요,
무르범님한테 그렇게 막자고 했는데.
딱, 무르범님이 딱 때리자마자 잉야님이 저 쏘는 거 봐가지고 아,
<laughs>
아, 아니
그냥 타야겠다.
아, 난나님
아, 뭐야.
질문 있어요.
미안해요. 죽인 다음에 우리 편으로
아, 대박이다.
강아지님,
거든요.
강아지님이 저 못 죽였을 때 이하님 서서 아쉬웠죠. 이 죽이니까 그러니까 나이스가 바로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서러웠잖아 그거 보고. 아니 같이 자놓고 한 마리 뭐 첫말 뭔지 알아? 아 나이스 이러고 있길래
<laughs> 나이스래.
네. 아, 웃긴 게 메인성이 여기서 나와서 강아지님한테 총 2대 맞을 때 한 마리 저 분단 잘 쳐요! 저 분단 잘 쳐요! 이러면서 들고 있었어.
와, 만약에 나 잉야님한테 맞았으면 탈출 못했잖아, 생존자들.
아, 그게 제가 한 명도 안 내보내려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laughs> 무르범님이랑 통신이 안 돼.
네.
<laughs>
지금 석지저스님도 그렇고, 그다음에 안녕하슈님도 그렇고, 무르범님이랑 저랑 단 둘이 계셨던 분들이거든요?
네.
그런데도 못 죽였어. 통신이 안 돼서.
저는 따로 행동하고 있는데 자꾸 애타게 물범님을 찾으시는데 물범님은 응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요.
<laughs>
아니.
물범님 또 돌 때리면서 원투 원투 하고 계셨던 거 아니야?
아, 근데 저 그거 뭐지?
아.
미션이 그거였어요. 잉야님도 같이 죽여야 돼요.
아.
아니, 그거 개인
나는
그러니까 둘 다
미션이잖아요.
더블 미션이요?
점수 받는 거.
아,
지금 게임
배신자.
<laughs>
코인에 저를 판 거예요?
그런 듯.
그렇죠.
아니 저는 아이스까지
개인 미션 중요하죠.
와!
아,
중요하지.
근데
그래도
배신감 쩌네.
지금 상황 보니까 물보님이랑 난나님이랑 그냥 잉야님 밀었으면은 추방 됐겠는데.
생존자가 이겼다.
그러니까, 와, 이거 배신의 배신이네.
막판기
엑스맨 중에 엑스맨이 있던 거임.
생존자가 이겼다, 그래도. 나이스.
끝났기.
오케이, 재매치.
맞아.
저는 가보겠습니다.
와, 뭐냐. <laughs> 어이가 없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어요.